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주님의 영이 입다에게 내렸다. 그는 길르앗과 므낫세 지역을 돌아보고 길르앗의 미스바로 돌아왔다가 길르앗의 미스바에서 다시 암몬 자손이 있는 쪽으로 나아갔다. 그때에 입다가 주님께 서원하였다. 하나님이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 주신다면 내가 암몬 자손을 이기고 무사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먼저 나를 맞으러 나오는 그 사람은 주님의 것이 될 것입니다. 내가 번제물로 그를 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입다는 암몬 자손에게 건너가서 그들과 싸웠다. 주님께서 그들을 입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는 아로엘에서 민낫까지 스무 성읍을 쳐 부수고 아벨 그라밈까지 크게 무찔렀다. 그리하여 암몬 자손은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고 말았다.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올 때에 소구를 치고 춤추며 그를 맞으려고 나오는 사람은 바로 그의 딸이었다. 그는 입다의 무남 동녀였다. 입다는 자기 딸을 보는 순간 옷을 찢으며 부르짖었다. 아이고, 이 자식아, 내가 이 아버지의 가슴을 후벼 파는구나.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것이 하필이면 왜 너란 말이냐. 주님께 서원한 것이어서 돌이킬 수도 없으니 어찌한단 말이냐. 그러자 딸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입으로 주님께 서원하셨으니 서원하신 말씀대로 저에게 하십시오. 이미 주님께서는 아버지의 원수인 암몬 자손에게 복수하여 주셨습니다. 딸은 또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한 가지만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두 달만 저에게 말미를 주십시오. 처녀로 죽는 이 몸, 친구들과 함께 산으로 가서 실컷 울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다는 딸더러 가라고 허락하고 두 달 동안 말미를 주어 보냈다. 딸은 친구들과 더불어 산으로 올라가서 처녀로 죽는 것을 슬퍼하며 실컷 울었다.
두 달 만에 딸이 아버지에게로 돌아오자 아버지는 주님께 서원한 것을 지켰고 그 딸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의 몸으로 죽었다. 이스라엘에서 한 관습이 생겼다. 이스라엘 여자들이 해마다 산으로 들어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애도하며 하여 나흘 동안 슬피 우는 것이다. 아멘. 오늘은 부활주일을 지난 첫 번째 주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안에 평안의 시간, 기쁨의 시간이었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번 한 주간은 어, 지난 한 주간은 어, 봄방학을 맞이한 시간이기도 하였습니다. 어, 자녀들이 있는 집안 모두와 또 자녀들에게 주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 느낌입니다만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힘든 설교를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번 사사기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은 오늘 나누게 될 이 말씀은 아, 그 몇 개월 전부터 저를 고민케 했습니다. 쉽게 그냥 설교할 수 있는 본문이기도 하고 반대로 어렵게도 설교를 하게 되는 본문이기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의 선택은 이번 한 주간까지도 계속 고민했지만 어려운 것을 해보겠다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부분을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이야기는 사실 내용은 끔찍합니다. 그러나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 바로 들어가기 전에 이 입다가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서원한 내용, 만약에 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준다면 하면서 입다가 하나님께 약속을 한 것입니다. 내용은 이겁니다. 내가 암몬 자손을 이기고 무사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먼저 나를 맞으러 나오는 그 사람은 주님의 것이 될 것입니다. 내가 번제물로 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새 번역이든 뭐 이 한글 번역본을 다 보게 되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게 되면, 그래서 무사히 돌아오게 되면 내가 우리 집으로 가게 될 텐데 우리 집에서 나를 맞이하기 위해서 먼저 나오게 되는 바로 그것, 그것이든 그 사람을 번제물, 즉 불로 태워서 제물로 바치겠다고 서원한 것입니다. 끔찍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끔찍한 내용은 이어서 나오게 됩니다. 제일 먼저 승리하고 돌아오면 오는데 제일 먼저 마주하고 나온 것은 다름 아닌 입다의 단 하나밖에 없는 딸이었던 겁니다. 입다는 불현듯 자신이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 생각이 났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승리에 도취된 그 만족감, 막 기대가 너무 좋은 이 승리감, 이것이 확 뒤바뀌었겠지요. 정말 엄청난 상황 속에 그는 슬픔 속에 빠져들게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곡, 극도의 고통을 느끼는 그 장면을 입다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이 자식아, 네가 이 아버지의 가슴을 후벼 파는구나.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것이 하필이면 왜 너란 말이냐? 주님께 서원한 것이어서 돌이킬 수도 없으니 어찌한단 말이냐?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이 딸은 정말 무덤덤이 대꾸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입으로 주님께 서원하셨으니 서원하신 말씀대로 저에게 하십시오. 이미 주님께서는 아버지의 원수인 암몬 자손에게 복수하여 주셨습니다. 한 가지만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두 달만 저에게 말미를 주십시오. 처녀로 죽는 이 몸 친구들과 함께 산으로 가서 실컷 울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딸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잘못된 서원에 대해서도 아버지, 서원은 하나님께 한 것이니 그대로 하십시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입다는 허락합니다. 두 달간 산에 가서 자기가 처녀로 죽는 것에 대해서 괴로워하며 슬피 실컷 울도록 말입니다. 그리고는 내려와서 아버지에게로 이 딸이 갑니다. 이때 벌어진 일을 성경 번역 그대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두 달 만에 딸이 아버지에게로 돌아오자 아버지는 주님께 서원한 것을 지켰고 그 딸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의 몸으로 죽었다. 이스라엘에서 한 관습이 생겼다. 이스라엘 여자들이 해마다 산으로 들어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애도하여 나흘 동안 슬피 우는 것이다.
자, 이 이야기는 지금까지 해석이 하나인 것처럼 알려졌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사사 입다가 하나님께 잘못된 서원을 하였던 겁니다. 하지만 그 잘못된 서원 그것 때문에 결국 자기의 딸을 번제, 불로 태워서 제물로 바쳐버리는 이 끔찍한 사건의 주인공이 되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본문을 읽으면서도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식으로 해석하고 적용하는 본문으로 삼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많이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한국어로 번역된 글을 읽을 때는 어려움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해왔던 해석처럼 저도 그냥 그렇게 읽는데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단 하나의 질문은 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의 쓰임을 받고 있는 사사라는 사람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하나님이 정말 싫어한다고 말하는 인신제사, 즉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이 제사를 드린다고 하나님께 서원할 수 있었을까? 그래도 한글 성경 번역본을 읽는 저에게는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아, 사사 입다가 착각했구나. 잘못된 서원을 하고 말았구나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들을 읽어보면 또는 좀 더 전문적으로 들어가서 히브리어 사본을 읽어보게 되면 또 히브리어 사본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 한글 성경 번역본에는 전혀 나오지 않는 단어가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죽는다는 표현입니다. 이 한글 번역본, 바로 죽음과 관련된 단어가 우리 한글 번역본에는 뭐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새번역이나 아직까지 많은 교회들이 사용하고 있는 개역 개정판이나 또는 그 이전의 개역 한글판, 모든 성경에 꼭 세 번의 이 단어가 나옵니다. 죽음과 관련돼서. 한번 보면 이런 단어입니다. 삼십칠 절을 보면 처녀로 죽는 이 몸. 보이시죠? 처녀로 죽는 이 몸. 친구들과 함께 산으로 가서 실컷 울도록. 삼십팔 절에는 처녀로 죽는 것을 슬퍼하며 실컷 울었다. 삼십구 절 가면 그 딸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의 몸으로 죽었다.
다 한글 번역본은 죽는다는 표현이 세 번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에는 이 죽는다는 표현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석 이전에 우리는 번역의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영어가 편하신 분들은 영어 번역본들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권위 있는 영어 번역본들에서도 거의 대부분이 죽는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제가 네 개의 영어 번역, 권위 있는 번역본들도 함께 소개해 보겠습니다. 다 읽을 수는 없으니까 삼십팔 절만 해당되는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삼십팔 절이 이겁니다. 처녀로 죽는 것을 우리 한글 번역본은 이렇게 돼 있는데 슬퍼하며 실컷 울었다. 이것을 엔알에스브이, New Revised Standard Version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And bewailed her virginity on the mountains. 또 엔에이에스비, New American Standard Version은 And wept on the mountain because of her virginity. New King James Version은 And bewailed her virginity on the mountains. 마지막 English Standard Version은 And wept for her virginity on the mountains. 자, 아무데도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히브리어 원문에서 직역해 보려고 합니다. 직역하면 이런 문구가 됩니다. 삼십칠 절부터 번역하면 이런 내용이 됩니다. 입다의 딸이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이 일을 나에게 하세요. 그리고 두 달만 나를 혼자 내버려 두세요. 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겠습니다. 나의 친구들과 함께 나의 처녀됨을 슬퍼하겠습니다. 그가 말했다. 가라. 그가 그녀를 두 달 동안 보냈습니다. 그녀와 그녀의 친구들은 산에 가서 그녀의 처녀됨을 슬퍼했습니다. 자, 보셨지요? 자, 처녀로 죽는다는 말과 처녀됨을 슬퍼한다는 것, 이게 같게 느껴지지 않잖아요? 또 마지막 삼십구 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처녀로, 처녀의 몸으로 죽는다라는 표현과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라는 말은 전혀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말 성경 번역의 의도는 분명합니다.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입다가 서원을 하게 되는데 이때 서원하면서 사용한 표현이 번제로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때 번제로 드린다는 말 자체가 불에 태워서 죽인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드린다고 했으니 그 뒤에 나오는 모든 상황에 죽는다는 표현을 같이 사용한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 그것 때문에 되어지는 내용으로 보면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부분에서도 번제로 드린다고 하는 이 표현이 담겨진 이 부분에 대해서도 번역에는 의견이 갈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저는 그 중에 하나의 부분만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만약 입다가 서원한 내용을 히브리어에서 직역을 한다면 이렇게도 번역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암몬 자손들을 나의 손에 넘겨 주신다면, 그래서 그들로부터 내가 평안하게 돌아오게 된다면 내 집의 문에서부터 나와서 나와 만나게 되는 그 사람, 가로 열고 또는 그것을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거나 또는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번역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는 히브리어로 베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게 되는데 이 단어는 일반적으로 그리고라고 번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만 번역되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서 보게 되면 그러나 아니면 또는 이라고 번역도 자주 하게 됩니다. 그리고로 번역하게 되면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번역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것을 또는으로 번역하게 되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또는으로 번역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통해서 또는으로 번역하게 되면 입다의 서원 이야기는 무척 달라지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입다는 암몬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하나님, 만약 하나님께서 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다면, 그래서 내가 집으로 편안하게 돌아오게 된다면, 내가 집 앞에 도착했을 때 그때 가장 먼저 나와서 나를 맞이하는 것이 가로 열고 사람이라면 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겠습니다. 또는 만약 그것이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 된다면 나는 그것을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의 것이 된다고 하는 말도 해석에는 여러 말들이 있겠지만 가장 좋은 해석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만약에 그것이 그 대상이 사람이고 그 대상이 아직 결혼하지 않았다면 결혼하지 않은 채로, 즉 여기에대로 말하면 처녀로서 평생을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으로 세우겠다라고 하는 내용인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사람이 입다에게 바로 딸이었던 것입니다. 아버지 입다로서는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을 느낀 것입니다. 이제 여성으로서는 모든 삶을 포기해야 되고 자유로운 삶 자체도 완전히 포기해야 하는 자기의 딸을 바라보고 있는 아버지로서의 입다의 심정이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입다는 하나님께서 인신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이 그토록 지켜왔던 레위기에 있는 제사법에 바로 이 내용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볼까요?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너는 네 자식을 몰렉에게 희생제물로 바치면 안 된다. 이 몰렉은 암몬 자손들의 자손들이 암몬 사람들이 섬기는 신을 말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 더럽게 하는 일이다. 나는 주다. 그런데 이어서 나오는 레위기 이십 장 이 절부터 오 절까지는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든지 또는 이스라엘에서 나그네로 사는 외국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이든지 제 자식을 몰렉에게 제물로 준다면 그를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 지방 사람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한다. 나도 바로 그런 자에게 진노하여 그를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겠다. 그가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 나의 성소를 더럽히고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였기 때문이다. 그 지방 사람이 자식을 몰렉에게 준 자를 눈 감아주고 그를 사형에 처하지 않으면 내가 직접 그와 그의 가문에 진노를 부어서 그는 물론이고 그를 따라 몰렉을 섬기며 음란한 짓을 한 자들을 모조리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겠다. 자, 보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 제사법이 있습니다. 이 제사법에 인신제사를 금지한 내용이 고스란히 등장하잖아요. 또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이 얼마나 큰 징벌을 할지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입다가 자기 딸을 제물로 불로 태워 바쳤다는 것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내용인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서원한 입다는 딸을 성전으로 보내는 바로 그 결정 이전에 딸의 요청을 수락해 주는 겁니다. 두 달 동안 산에 올라가서 이제는 결혼도 하지 못한 채 처녀로서 평생을 살아야만 하는 그 딸이 올라가서 실컷 울고 오도록 시간을 보내주었던 겁니다. 친구들과 함께 올라가서 그렇게 수 달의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게 된 딸, 그 딸을 만나자 입다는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남자를 전혀 알지 못하는 딸을 성전 봉사자로 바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힘들게 말씀을 나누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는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성서는 원본이 없을 뿐만 아니라 번역본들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이 번역본들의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매번 말씀을 알아가려고 하는 노력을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를 기반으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 대한 해석은 정말 완전히 엇갈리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쪽도 완벽하게 의문을 해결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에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원문을 있는 그대로 읽고 해석해 보았습니다. 보통은 입다가 자신의 탈을, 딸을 불로 태워서 정말로 제물로 드린 아주 나쁜 비정한 아버지로 묘사되고 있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입다의 경솔함을 인정하면서도 딸을 불태워드린 아버지가 아니라 딸을 시집도 보내지 못한 채 자신의 경솔한 서원으로 말미암아 평생을 그렇게 살도록 만든, 그래서 아버지로서는 평생 슬픔을 안고 살아야 하는 실수한 아버지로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는데, 이렇게 나눈 우리가 한 가지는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부모라고 할지라도 자녀의 인생을 좌지우지 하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칫 우리는 내가 왕으로 살았던 사사들의 이야기들처럼 자신이 왕이 되기도 하고 또 자녀들의 왕처럼 군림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그 생각 때문에 자녀들을 몰고 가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부모가 잘못 살았다고 생각하기에 자녀들을 그렇게 살지 않도록 자꾸 또 몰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실한 신앙인으로서 살고 있는 부모로서 우리가 정말 해야 할 것은 우리의 자녀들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뿐입니다. 내가 기도하니까? 아닙니다. 부모는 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오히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부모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먼저 신앙을 생활을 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고 있어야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선택할 가능성이, 또 나와 함께 신앙생활을 이제 시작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우리의 아이들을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실수한 아버지 입다, 실수한 어머니 입다, 또는 실수한 교회로 전도한 먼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입다, 바로 그러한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것 때문에 오해도 생겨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요청합니다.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꼭 지키십시오. 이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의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와 약속한 것은 꼭 지키십시오. 이것은 교회가 하나님의 집인 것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교들과 서로 한 약속은 꼭 지키십시오. 그것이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바로 그 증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녀들과 한 약속을 꼭 지키십시오. 이것이 자녀들의 삶이 행복으로 가도록 만드는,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첫 번째 단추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사사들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그 사사들의 이야기들 속에서 우리는 자꾸만 왕이 되려는, 우리는 자꾸만 왕이 되고 싶어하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구도 예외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녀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안타까운 이야기의 주인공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을 또한 우리가 인도해서 함께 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 바로 그 사람들을 하나님에게로 잘 인도해가는, 믿음을 잘 지켜내는, 믿음대로 잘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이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시면 하면서 하나님 앞에 소원하고 약속한 입다의 이야기를 함께 읽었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읽는 것처럼 해서는 안 되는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약속을 했고, 또 그렇게 자기 딸을 죽이는 안타까운 일을 한 입다의 모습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우리는 죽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생을 한 여성으로서의 삶을 포기하고 또 자유를 포기하고 살도록 내던져버린, 또 그렇게 하도록 그 운명을 바꿔 놓아버린 실수한 아버지로서의 입다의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읽으며 저는 아버지로, 또 우리는 어머니로, 또 우리는 신앙의 선배로 겸손해집니다. 내가 내뱉은 한마디 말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큰 실수를 할 수 있는지, 또 내가 내뱉은 경솔한 그 한마디를 지키지 못해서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사는 것은 아닌지, 오늘 이 말씀을 앞에 두고 우리 모두가 겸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읽은 우리가 주님과 자주 대화하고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